안녕하세요, 피터팬입니다. 제가 제 그 그랜드 스타렉스 또 점검하기 위해서 이 전문 경정비 업체에 왔는데요. 오늘은 제가 특별하게 그랜드 스타렉스의 고질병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께서 그랜드 스타렉스를 구매하실 때 반드시 확인하셔야 될 네 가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첫 번째입니다. 뭐냐면 바로 히터 파이프입니다. 이쪽으로는 부동액이 지나가는 자리거든요. 엔진 있는 데서부터 쭉 되어 있고 3개 정도의 히터 파이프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, 제가 가지고 온 차량 중에 10대면 8대 이상의 히터 파이프에 부식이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딜러들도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이게 교환하는 데는 사실 뭐 큰 금액은 아닌데 이게 문제가 생겨서 다 뭐 부동이 새버리면 엔진에 크나큰 위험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확인하셔야 될 부분이 어디죠? 히터 파이프입니다. 여러분, 3개 있으니까 반드시 잘 그 부식 상태 확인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첫 번째고요. 따다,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이 프로펠러 샤프트입니다. 뒤에 있는 이 대우 쪽이랑 연결되는 이 샤프트인데요. 이 샤프트가 보통 연탄이라고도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. 이 샤프트 안에 있는 부분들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어떻게 알 수 있냐? 기아 변속을 했을 때 뭔가 뒤에서 미션 치는 것처럼 툭툭 치는 경우도 있고요. 아니면 이 위쪽에 여기가 터져 나와서 오일이 밑에 그 패널 쪽에 기름 같은 게 막 튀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프로펠러 샤프트 대우 쪽에 누여 있는 부분, 이거는 너무 깨끗한 11년식이었기 때문에 괜찮은 상태인데, 안 좋은 것들은 이런 틈새에서 오일이나 문제 터지는 부분도 굉장히 많습니다, 여러분. 두 번째는 프로펠러 샤프트입니다. 네, 세 번째는 바로 흡기 매니폴드 가스켓입니다. 저는 전문 경정비 업체 엔지니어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부분에서 누유가 많이 돼요. 제가 가져온 차량 중에서 거의 80% 이 정도는 이쪽에서 누유가 있기 때문에 흡기 매니폴드 가스켓을 교환을 합니다. 이 비용도 꽤 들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보셔가지고 이쪽에서 누유가 되는지 여부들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렇죠, 사장님? 네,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두둥, 터보입니다. 터보는 실내에서 악셀레이터를 밟으면 휘휘 휘파람 소리가 나면 이제 교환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터보와 연결되는 바로 인테이크 호스라는 게 있습니다. 이 호스 부분인데 사장님 비춰주신데, 역시나 이것도 인테이크 호스 쪽에 누유가 있습니다. 이 누유되는 이 부분들을 그냥 넘어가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이 인테이크 호스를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. 인테이크 호스가 이렇게 누유가 되는 이유가 뭐죠?
이게 여기에 blow-by 가스가 밑으로 이제 내려가면서 터보 쪽으로 유입되는 거예요.
네, 이 블로바이 가스가 밑으로 터보 쪽으로 유입되는 그 부분이 좀 새는 건가요?
뭉쳐 있다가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.
예. 뭉쳐있다가 빨려드는데 어떻게 됐던가 어려운데, 이쪽에서 뭔가 이렇게 누유되는 부분이 있다 싶으면 이 부분도 고질병이거든요. 여러분께서 반드시 확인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
네, 오늘은 그랜드스타렉스 구매 전에 여러분께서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는 고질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습니다. 저 차도 히터 파이프가 문제가 되는데 요 호스 깨끗하죠. 이 라인이 부식이 많다라는 거 여러분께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프로펠러 샤프트, 세 번째는 흡기 매니폴드 가스켓의 누유, 네 번째는 터보 이음과 그 안에 있는 호스, 인테이크 호스가 누유가 있는지, 이 네 가지, 다섯 가지 정도 되는 부품들만 여러분께서 꼼꼼하게 확인하시면 그랜드 스타렉스에 큰 돈 들어갈 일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영상이 아마 여러분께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